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초 강좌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진을 보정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사진을 보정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사진을 좀 더 선명하고 좀 화사하게 만드는 거와, 두 번째는 사진 색상 자체를 조금 바꾸는 것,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blending mode, overlay나 이제 soft light를 이용해서 밝은 부분은 밝게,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만들 텐데요. 일단 layer를 한 장 더 복사하셔야 됩니다. 컨트롤 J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걸 마우스로 이렇게 끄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 많은, 지금은 normal mode지만 많은 blending mode 중에서 overlay를 눌러보았어요. 원본과 비교를 해볼게요. 차이가 나죠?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밝은 부분은 더 밝게 극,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Soft light를 해도 비슷하죠? 저는 overlay나 soft light를 상황에 따라 주기적으로 좀 쓰는 편입니다. 대비가 너무 진하다고 생각하시면 opacity를 조금 내려주시면 돼요. 깜빡 깜빡. 원본과 비교가 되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지울게요. Curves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 상단 메뉴 이미지에서 Adjustment 조정이죠. 조정에서 Curves, 단축키는 컨트롤 플러스 N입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어우, 저 혀가 너무 짧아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Curves를 할 건데 여기 보이시면 여기 요 이 선, 이 실 같은 선을 잡아당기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내가 마우스를 대고 아무데나 잡으면 이렇게 할 경우 그냥 제가 끌어올렸어요. 밝아졌습니다. 그쵸? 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밝아졌죠? 이 부분이 밝은 부분, 이게 중간 부분, 여기가 어두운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밝아진 거죠? 밝아졌는데 S자를, Curves에서는 S자를 기억하셔야 돼요. 밝은 부분은 무조건 다 밝게 할 게 아니고 어두운 부분도 좀 극대화가 돼야 이제 더 선명해지거든요. 이 부분을 더 아래로 끌수록 되게 더 어두워져요. 그쵸? 적당하게 S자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볼게요. 이게 지금 보정된 사진이고요. 이게 원래 사진입니다. 다르죠? 이제는 Curves를 이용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저는 이제 또 사진을 좀 보정하기 위해서 저는 주로 어떤 거 쓰냐면은 이거 많이 써요. Image Adjustment에서 Bright Contrast, 저는 요걸로, <laughs> 저는 요걸로 자주 쓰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밝아지죠. 엄청 밝아지죠. 적당하게 하고, 이건 대비예요. 대비도 조금 높여주면은 이렇게 바뀌죠. 좀 선명해지죠. Preview 여기 보시면 체크된 거 깜빡깜빡 하시면 전과 비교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를 좀 색상 자체를 바꿔보는 걸 해볼게요.
워낙 많이 쓰는 건데 Hue Saturation 단축키 컨트롤 U 이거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컨트롤 U 눌렀습니다. 이렇게 떠요. 무슨 뭐 색깔들이 쫙 팔레트처럼 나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이게 이미지면은 이거를 바, 여기 바를 클릭해 주시면 파랑색의 컬러가 묻어나는 거예요. 여기는 점점 보라색, 붉은색, 아예 색상 자체가 바뀌죠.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이걸 다시 원래대로 두고 싶으면 영으로 다시 맞춰주시면 돼요. 영. Saturation은 이걸로 쉽게 흑백, 흑백 이미지를 만드실 수 있는데요. 어우, 저도 지금 너무 흥분한 것 같아요. 나 또 너무 흥분했어. 흑백 이미지를 만드실 수 있는데 이거를 옆으로 쫙 가시면은 흑백이 됩니다. 여기를 쫙 가시면은 이렇게 할 일 없겠죠. 주로 흑백을 할 때 이렇게 많이 사용하죠. 이것도 다시 영으로 맞춰두시면 되고, 이거는 잘 안 써요. 이거는 워낙 이거 자체가 이미지 자체가 이렇게 바뀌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이게 조금 색이 좀 촌스럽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잘 안 쓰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한 번에 색을 바꾸기에는 또 이만한 게 없죠. 저는 좀 신비스럽게 보라색으로 바꾸고 약간 saturation 좀 흑백에 가깝게 한 다음에 이건 그대로 냅두고 오케이를 눌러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색이 완전히 바뀌었죠? 컨트롤 U, Hue Saturation을 이용하는 방법이었고요. 또 색상을 바꿀 수 있는 게 Image Adjustment, Image Adjustment에 다 모여 있어요. 근데 저는 주로 이제 단축키를 쓰죠. 여기서 컬러 밸런스도 씁니다. Hue Saturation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이쪽이면 cyan, 하늘색 쪽 톤으로 많이 먹어지고요. 이쪽은 똑같아요. 이 색깔 쪽으로 가면 그 색깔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럽죠, 색이. 그래서 주로 이걸 쓰는데 오케이를 누르면 색이 바뀌게 됩니다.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럽죠? 마치 노을이 진 것 같네요. 네. 제가 이제 한 가지 팁을 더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거를 효과를 낸다고 계속 컨트롤 J로 복사하고 끌어서 복사하고 이랬잖아요. 근데 레이어를 복사하지 않고도 바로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요. 이 레이어 패널 하단에 이런 아이콘들이 보입니다. 하단에. 클릭을 해보면 여기 원형을 보면은 여기 Bright Contrast, Level, Curves 다 있습니다. Hue Saturation까지. 이 보정 레이어를 또 하나 추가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제가 여기서, 어, Hue Saturation을 클릭을 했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여기 이 창이 뜹니다. 제가 여기서 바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또 색깔을 보-, 색깔을 또 고치고 싶으면 이걸 클릭해서 또 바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 이게 편하죠. 이렇게 해서 오늘 포토샵 색상 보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